반갑습니다. 한국에서 PM을 만나 행복한 여자 손현이 인사드립니다. 어저께 오신 분만 손 들어보세요. 뭐 오늘 새로 오신 분이 너무 많으시네요. 네. 저는 이 제품을 만나기 전에 저는 옛날에는 공무원 생활을 했어요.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보험회사 소장을 했어요. 자동차 보험 소장을 한 12년 정도 했습니다. 그런데 미국에서 아시죠? 글로벌. 예.
네.
미국에서 해서 최고 직급에 가갖고 드레스만 입으면요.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나왔어요. 인사만 잘하면 돼. 한 달에 한 번씩. 그런데 그 회사가 3년 만에 철수를 했어요. 근데 보험회사 다닐 때는 옛날에 제가 20년 전에는요. 우리 그 한국의 대통령이 700, 800만 원 이렇게 받았다 그러더라고요, 보수가. 그래서 제가 나는 한 달에 1,500만 원 버니까 대통령보다 나는 월급을 많이 받는 사람이야 하고 자랑하면서 다녔거든요. 그런데 어느 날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아는 지인